아니, 저희는 물메기라고 합니다.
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
남해는 물메기. 남해는 물메기랍니다. 오늘 자, 이거 큰 거 한 마리 들어가면 작은 거 한 마리 들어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큰 거, 작은 거 한 마리 들어가고, 요게 중간 사이즈. 예, 전체적으로 해갖고 다섯 마리 들어갈 겁니다.
나는 너밖에 몰랐지.
큰 거 한 마리 들어가면 작은 거 한 마리 들어갑니다. 이렇게, 예, 보통 이제 중간 사이즈로 들어갈 건데, 이 문어 사신 분 중에만 뭐 이제 뒤에 주문도 안 받을 거예요.
너는 너밖에 몰랐지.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
제가 택배 싸야 돼가지고 주문도 못 받습니다. 자, 물메기하고 시금치, 시금치 이름하고 제가 하시면 제가 바로 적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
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
이벤트 당첨이라고 문자 꼭 주세요. 이벤트 당첨. 시금치 쓰시기 주세요. 아, 지금 아니에요. 오 분, 오 분 돼야 돼요. 무왕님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오 분, 오 분.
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만날 수 없는가.
아직 오 분 안 됐어요. 한 육 분 시간 보세요. 오 분. 시작이라 하면 하세요. 시작이라.
캄캄한 미로를 미로를 헤매이네.
아니, 그렇게 저 남해 시금치 이거 유명하니까 한 박스씩 보내드리려고. 지금 아닙니다. 지금 쏘셔도 안, 당첨 안 돼요. 오늘 저한.
우리.